같은 에이아이인데 어떤 건 사십삼 초, 어떤 건 십 분, 뭐가 갈랐을까요? 여기서 포인트는 에이아이가 똑똑하냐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말을 꺼내는 속도가 갈린다는 겁니다. 오늘은 딱 하나만 가져가시면 돼요. AI 성능의 병목이 이제 지피유에서 메모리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 요즘 AI 모델은 점점 커지고 질문도 길어지고 대화도 길어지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지피유가 빠르면 에이아이도 무조건 빠를 거다. 현실은요, 지피유가 아무리 빨라도 데이터를 제때 못 갖다 주면 지피유는 그냥 멈춰 서 있습니다. 이 김정호 교수팀이 모델링 시뮬레이션으로 검증한 결과가 있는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느낌이 아니라 실제 구조에서 어디가 병목인지 숫자로 보여줬다는 점이에요. 조건이 커지면 문제가 터집니다. 예를 들어 대형 모델에서 필요한 메모리가 총 사백십오 기가바이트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해요. 여기서 대부분이 멈칫합니다. 아니, 사백십오 기가바이트가 왜 이렇게 커? 그럼 아까 말한 사백십오 기가바이트는 왜 생기는 걸까요? AI 모델의 본체, 그러니까 가중치 자체는 상대적으로 고정된 크기입니다. 문제는 대화가 길어질수록 계속 쌓이는 임시 기억 공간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전 대화 내용을 잊지 않기 위해 질문과 답변의 흐름을 KV 캐시라는 형태로 계속 붙잡아 둡니다. 대화가 길어질수록, 동시에 처리하는 요청이 많아질수록 이 KV 캐시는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이 그래서 우리가 체감하는 에이아이가 갑자기 느려지는 순간은 모델이 커져서가 아니라 이 대화 기억 공간이 메모리를 압박할 때인 경우가 많습니다. 에이아이가 답을 만들 때는 모델 몸체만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대화가 길어질수록 에이아이가 방금까지의 문맥을 붙잡아두는 임시 메모리가 계속 커집니다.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대화 내용을 머릿속 메모장에 계속 쌓아두는 거예요. 이 메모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필요한 데이터를 꺼내오는 부담도 같이 커집니다. 여기서 첫 답변, 첫 토큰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첫 토큰은 에이아이가 처음으로 입을 여는 순간이에요. 왜 중요하냐면 사용자는 에이아이가 긴 답을 완성하기 전에 첫 반응 속도로 이미 빠르다 느리다를 판단하거든요. 여러분도 채팅창에 질문하고 삼 초만 멈춰도 어? 멈췄나? 하죠. 삼십 초면 고장인가 싶고 일 분 넘어가면 그냥 닫아버립니다. 즉, 첫 토큰은 사용자 이탈률을 결정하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첫 답변, 그러니까 첫 토큰에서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에이아이가 처음 말을 꺼낼 때는 단순히 한 문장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긴 질문을 전부 읽고 그동안의 대화 맥락을 한 번에 정리하고 어떤 정보를 쓸지 미리 준비하는 단계가 먼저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흔히 prefill 단계라고 부르는데 이때는 연산보다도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얼마나 빨리 불러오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첫 토큰은 GPU 성능보다 메모리 구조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반전이 나옵니다. 에이치비엠만 쓰면 첫 답변이 나오기까지 약 십 분이 걸릴 수 있는데 에이치비에프를 같이 쓰면 약 사십삼 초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 말은 GPU 연산이 느려서가 아니라 필요한 데이터를 메모리 계층에서 끌어오는 시간이 병목이라는 뜻이에요. 엔진이 약해서가 아니라 연료 공급이 막히는 상황이죠. 에이치비엠과 에이치비에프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에이치비엠은 GPU 옆에 붙는 초고속 메모리예요. 책상 위 참고서처럼 엄청 빠르지만 용량이 작고 비쌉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은 자주 쓰는 것들 올려두기에 최고예요. 대신 많이 올려두긴 어렵죠. 반면 에이치비에프는 낸드 플래시 기반이라 도서관처럼 용량이 훨씬 큰 대신 에이치비엠보다 느립니다. 에이치비에프는 덜 자주 쓰지만 반드시 필요한 것들 가까이에 크게 쌓아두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는 에이치비엠은 빠른 것, 에이치비에프는 큰 것, 둘을 같이 쓰는 구조가 중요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이 그렇게 빠르면 그냥 에이치비엠만 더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문제는 에이치비엠이 아무리 빠르더라도 용량과 비용, 전력 측면에서 무한정 늘릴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에이치비엠은 정말 빠른 대신 자리도 작고 가격도 비쌉니다. 그래서 모든 데이터를 에이치비엠에만 올려두는 방식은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계층 구조입니다. 빠른 것은 빠른 곳에, 큰 것은 큰 곳에, 그리고 그 둘을 최대한 가깝게 붙여두자는 접근입니다. 여기서 낸드도 같이 언급되는데요. 낸드는 우리가 흔히 아는 에스에스디에 쓰이는 저장 장치 계열이에요. 에이아이가 커지면 모든 데이터를 에이치비엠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계층 구조가 생깁니다. 이걸 삼 층 건물로 생각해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일 층은 HBM 제일 빠르지만 자리가 적습니다. 이 층은 HBF, 자리는 크고 그래도 비교적 가깝습니다. 삼 층은 낸드 나인 디 같은 스토리지, 제일 크지만 더 멀죠. AI 속도는 결국 자주 쓰는 데이터가 어느 층에 있느냐로 결정됩니다. 가까운 층에 있으면 빨라지고 멀리 있으면 느려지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겁니다. 핵심은 연산이 아니라 데이터를 얼마나 빨리 불러오고 얼마나 많이 옆에 붙여두느냐, 즉 메모리 구조가 AI 성능을 좌우한다는 거죠. 이 맥락에서 에이치비에프는 에이치비엠을 대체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에이치비엠을 없애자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에이치비에프는 에이치비엠이 담당하기엔 너무 커져버린 기억과 용량, 구간을 맡아주는 보완 계층에 가깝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정말 자주 쓰는 데이터, 에이치비에프는 조금 덜 자주 쓰지만 반드시 필요한 데이터, 그리고 그 아래에는 낸드 같은 대용량 저장이 자리 잡는 구조입니다. 즉 앞으로의 방향은 HBM 하나로 버티는 구조가 아니라 여러 단계의 메모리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모리 역할도 분화됩니다. 에이치비엠은 속도, 에이치비에프와 낸드는 기억과 용량으로 계층이 재편된다는 전망입니다. 실제로 업계에서도 첫 답변 시간을 줄이기 위해 대화에 쓰였던 메모리를 저장해 두었다가 다시 불러오거나 가능한 한 가까운 메모리 계층에서 재사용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결론은 하나로 모입니다. AI 속도를 좌우하는 건 연산 능력 그 자체보다도 데이터를 어디에 두고 얼마나 빨리 꺼낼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GPU 경쟁 못지않게 메모리 구조 경쟁이 중요해지고 있는 겁니다. 이 이 흐름이면 AI 시대 승부는 연산 싸움이 아니라 기억 싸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 AI 경쟁에서 더 중요한 건 지피유일까요? 메모리일까요? 댓글로 GPU 또는 메모리만 적어주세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선택의 가격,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